얘들 큰 거 봐.
어디? 어.
알프, 제 알품기 시작하는지 지금 십일 일 날, 오월 십일 일부터 저려고 앉아있는데 이제껏 나와서 밥 먹는 거 딱 한 번 봤어. 계속 이 주변에 내가 있어야 돼, 이거 얘는. 그래서 열한 개 넣어줬거든? 몇 개 성공하려나 모르겠어. 네, 가만히 있어. 이거 줄 테니까.
안 보여, 병아리.
삐아가
음, 오디 새까맣게 떨어진 거 봐. 아, 병아리 저기 있다.
아무 소리 하지 말라니까. 저기 뭐지, 새끼들 주지도 않고 저지랄.
닭이 똥 싸는 걸 지켰어.
저게 이제 커가지고 이만해지. 오디 좀 주워다 던져봐야겠다. 저 앵두 몇 개 갖다 던져줄래?
병아리 되게 귀여워.
있어.
응.
똥도 많이 뒀어.
응, 먹는다. 어. 앵두 먹어.
지 엄마가 이렇게 하니까는 가져가잖아. 아우, 쟤 꿀, 쟤 더 뜯어줘야겠다. 꿀떡꿀떡 생기네. 통째로 그냥 생긴다, 야.
<laughs> 나무가지를 꺾었어.
내가 여기다 이거를 심어놓은 이유가 있어요.
<laughs>
왜냐면은 얘들 떨어지면 먹으라고 <laughs> 심어놓은 거요.
진짜로?
지가 이제 와서 먹겠지. 또 도망가네. 꿀떡 먹지?
응.
얘도 먹네. 오디 몇 개 주워다 줘봐야지.
그 오디?
오디 보여줘. 또, 또 그럴 거지. 오디 모르는 사람도 있냐 이럴 거지.
오디는 모르는 사람은 <laughs> 나 젊은 애들이야 있겠지만 오디.
봐봐.
닭이 요새 똥 싸놨는데 오디만 <laughs> 오디가 시커멓게 나와.
<laughs> 닭이 엄마 앵두 먹어.
닭 오디 먹는 거 봐.
앵두, 앵두.
걔들 앵두 먹어?
응.
몇 개 더 따놓을 걸. 아이고,
꿀떡꿀떡 먹어.
꿀떡꿀떡 먹어.
응.
이제 나 가면 올 거야.
와서 또 먹어.
저쪽에는 오디, 오디 따다 주니까 병아리들 오디 먹이느냐고 애미가.
앵두 먹는 거 봐.
좀 가까이서 찍어야지. 애기들이 봐도 예쁘지.
왜 엄마 다 안 태어나고 실패해?
수정이 안 된 달걀이라. 수탉이 있다고 다 저기 유정난다는 게 아니야. 그리고 저 수탉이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수탉이 두 개를 하나가 하려고 그러면 하나가 해방을 놓으니까 아이고 힘들어.
응, 엄마 별표 쳐놨네.
표시를 해놔야지. 다른 놈이 들어가서 날까봐. 근데 얘네들은 착한지 가서 해방을 안 놓더라고.
아, 회방도 나? 알까이 때?
알란다고 나가라.
아, 그럼 그 달걀은 버려야겠네.
그래서 이거는 이제 버들 버려야지. 새끼들도 굶기겠어. 그지. 저렇게 여기는 내비두면은 이제 지들이 다 먹어. 이것도 다 먹어. 그 똥이 새카맣다니까.
엄마, 엄마도 그거 해. 사업해. 오디 먹인 달걀.
다 나왔어, 다 나왔어, 다 나왔어. 참깨 갖다 줘야 되는데.